이번 현장은 남양주에 있는 세양청마루 현장입니다. 현관은 화이트와 우드 색상으로 필름 진행하였습니다. 현관 입구 붙박이장은 도어 교체하였고 문틀은 9mm 문선 수정 후 필름 작업하였습니다. 공용욕실은 덧방으로 베이지 타일과 포인트로 화이트 템바 타일을 시공하였습니다. 거실 천정은 철거 후 등박스 제작 후 매입등과 실링팬을 시공하였습니다. 주방은 측면 가벽 철거 후 천정 매립등으로 하였고 싱크대는 상부장 화이트로 하부장은 우드 색상으로 시공하였습니다. 드레스룸은 거울 철거 후 화장대는 필름 리폼하였습니다. 안방 등 박스는 매립등과 필름 리폼하였습니다. 안방 욕실은 테라조 화이트 타일로 전체 덧방 시공하였습니다. 이번 현장은 우드 and 화이트 스타일로 평당 100만원으로 시공된 현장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새롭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